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 큐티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으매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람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멘. 속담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명예롭게 살다가 명예롭게 죽어야 한다는 말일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남들이 날 알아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세상에서 주류가 되려고 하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그 주류들에 주목하고요. 성경에도 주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과 같은 사람들이 주류죠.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은 그런 주류들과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한 번도 설교의 중심 주제가 되어보지 못했을 법한 여인. 그리고 잠시 언급된다 하더라도 늘 악역을 맡는 여인. 바로 하갈이라는 여인의 오늘의 말씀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갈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몸종이죠. 천한 신분입니다. 아무런 권리도 갖지 못하고 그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 몸종에 불과하죠. 결혼도 그저 주인이 시키는 대로 주인의 유익을 위해서 했습니다. 아니, 사실 결혼이라고 할 수도 없죠. 오직 아기를 낳기 위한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임신을 했으니 여종이라는 자신의 지위가 높아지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사래를 업신여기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주인과 종의 처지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임신도 그녀의 지위를 보장해주지 못했죠. 오히려 그 일 때문에 사래는 하갈을 학대했고 천하의 의인 아브라함도 그것을 막아주지 않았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자 아브라함은 전혀 하갈의 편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다툼에 대해 중재할 생각도 하지 않았죠. 그는 전적으로 아내 사래의 편을 듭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아브라함의 허락도 받았겠다. 이제 사래는 하갈을 대놓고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사래의 학대를 견디다 못해 집을 뛰쳐나왔죠. 아무리 생각해도 이 선택은 잘못되었던 것 같습니다. 임신한 몸으로 아무도 없는 광야로 도망쳐 나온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녀는 사래의 학대를 견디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정말 슬픈 것은 그녀가 아무도 없는 광야에서 이렇게 죽는다고 해도 그녀의 죽음을 슬퍼하며 기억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도 몰라주고 아무도 기억하지 않고 아무도 그의 불행에 대해 슬퍼해주지 않는 존재. 그녀가 바로 하갈이었죠. 그러나 반전이 일어납니다. 놀랍게도 우리의 이런 상식을 깨고 하나님께서 그녀를 만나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 그녀에게 말을 겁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갈이 대답합니다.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그러자 하나님의 사자가 이렇게 권고하죠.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하나님은 하갈을 살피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사자를 보내셔서 하갈을 돌보고 계시다는 사실은 우리를 매우 놀라게 하죠. 무엇을 깨닫게 되나요? 하나님은 하갈과 같은 아웃사이더들도 그 누구 못지않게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사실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사람들보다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더 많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는 김연아보다 한 번도 주목받지 못한 피겨 선수들이 더 많습니다. 국가대표 축구 선수들도 있지만 이름도 없이 공을 보고 달리는 선수들이 훨씬 더 많죠. 요즘 우리나라의 갑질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갑질을 할 수 있는 갑보다 무릎 꿇고 빌 수밖에 없는 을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투명 인간이란 말이 있죠. 안 보이는 인간을 말합니다. 존재감이 없다는 것이죠. 분명히 있긴 한데 아무도 알아봐주지 않는 그런 사람을 우리는 투명 인간이라고 부릅니다.
가끔 오페라나 뮤지컬을 보면 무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오죠. 그 사람들은 나름대로 무척 열심히 노래를 하고 또 춤을 춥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모두 주인공만 쳐다보죠. 공연을 끝나고 나와도 아무도 알아봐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투명 인간처럼 사는 사람들. 단 한 번도 주류에 서지 못하고 주목도 받지 못하고 늘 주변에서 다른 사람들의 성공에 박수를 쳐주는 바로 하갈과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바로 그 하갈을 만나주셨다는 놀라운 이야기를 성경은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갈에게 여주인에게 돌아가 그 수하에 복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역시 하나님도 사래 편이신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저 무조건 주인에게 돌아가 복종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갈에게 그녀가 순종하면 받게 될 놀라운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이 축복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축복의 약속과 버금갑니다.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그리고 그녀가 낳게 될 아들의 이름까지 지어주시면서 그의 운명에 대해서도 말씀하시죠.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나님은 내 주인의 하나님인 줄로만 알았는데 나 같은 것은 안중에도 없으신 하나님인 줄로만 알았는데 자신을 만나주시고 그녀에 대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을 하갈은 만났죠. 이미 그녀에 대해 모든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던 하나님, 그 마음의 아픔을 아셨던 하나님, 그녀와 또 그녀의 아들의 앞길까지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하갈은 살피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그래서 하갈은 그곳에 있는 샘을 브엘라해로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그 뜻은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이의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혹시 나는 똑똑하지도 못하고 좋은 집안 배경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 살아오면서 해놓은 업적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있어서 나는 어떤 의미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사람도 나를 무시하니 하나님도 그러실 것 아니냐고 생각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그가 의인이라 칭함을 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럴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특별하게 만나주시고 그 사람의 삶에 독특하고 특별한 비전을 허락하시는 분입니다. 하갈을 살피신 하나님께서 평범한 우리들의 삶도 여전히 살피고 계십니다. 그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모든 소외감으로부터 해방되고 진정 의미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죠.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얼마나 멋진 일인지 모릅니다. 이렇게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무나 우리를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숨김없이 하나님께 우리의 고통에 대해 말씀드릴 수 있죠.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께 무엇을 숨기겠습니까? 내 안에 있는 두려움, 외로움, 소외감, 속상한 마음, 이런 모든 것을 주님께서 다 아시니, 그러니 아무것도 숨기지 말고 이미 다 아시는 주님께 나의 괴로운 심정을 말씀드려보는 것 어떨까요? 주님은 우리를 이해하시고 돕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를 만나주시고 위로하시고 더 큰 하나님의 계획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도 이미 저를 살피고 저를 부르고 계셨는 줄 믿습니다. 지금도 나를 살피시고 나의 마음의 울분과 아픔을 헤아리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 저를 붙들어 주시사 제 마음의 고통과 아픔을 성령의 은혜로 치유하여 주시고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옵소서. 저의 아픔이 지금 저를 지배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새로운 계획으로 우리를 이끄실 줄 믿사오니 잘 이겨내고 견뎌내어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얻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